Noh Sang-won 폭탄 조끼 올 2월에 Noh Sang-won 밑에 부하였던 박민우 이군단 부군단장이 국회에서 증언을 했었죠.
했었죠.
기억하시죠?
예.
또 16년에 그 대북 임무 준비를 중요한 임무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걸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계속 준비를 했는데 그 지시 중에 하나가 다른 뭐 불합리한 지시도 있었는데 Noh Sang-won 사령관이 그 임무 끝나고 요원들을 제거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제거하냐 하니까 폭사시키라고 해서 폭사. 그래서 폭사의 방법이 그 원격 폭파 조끼를 입혀가지고 임무 끝나면은 들어오기 전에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아 이건 같이 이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.
아, 나 이거는 진짜 볼 때마다.
그러니까 지금 이 증언을 했던 박민우 준장이 원래 정보사령부 100여단장 판교에 문상호랑 싸우고 지금 좌천된 거죠.
아.
좌천됐는데 지금 옷 벗게 생겼어요.
왜요?
네, 문상호랑 싸운 걸로 항명으로 지금 기소돼가지고 재판받고 있는데 이 양반 지금 옷 벗게 생겼습니다. 이게 지금 내란의 마무리가 지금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.
아, 임태훈 소장한테 얘기해.
네, 그리고 저분이 노상원이 원래 저 박민우에게 시키려고 했습니다. 예.
아.
문상호는 기획행정이고 이분은 블랙. 예, 현장 블랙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잘하잖아요, 시키면.
아.
근데 저분이 그걸 안 하니까 바꿔버린 거죠.
아.
이 군단으로 내쫓은 거죠.
아.
근데.